오늘도 일단 가보자.
결국 나왔습니다. <laughs>
아, 손님 없다. 아우, 시원해.
근데 나 아빠랑 가고 싶었는데.
왜 못 타? 조심해서 가, 아빠.
군대에서 버스 움직일 때 술래잡기 하는 훈련 있음.
이게 버스가 시원해서 타고 다닐만 해. 버스 기다리는 게 문제지. 근데 구글맵에 대충 이 시간이 비슷해가지고 구글맵에 언제 버스 온지 보고 타면은 탈만한 것 같아. 조심 조심.
어디 찾아가고 있어요?
아, 이거 페낭에 오면 꼭 가야 되는 벽화거리?
페낭일?
이거 덥대. 그러면
힘이 또 넘치네.
여기도 막 그 추제티, 림제티 막 이런 거 있잖아, 맞지? 그런 것처럼 림콩시, 쿠콩시, 콩시들도 많아 이렇게.
홍시가.
잘 모르겠는데 이런 옛날 집인 것 같아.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약간 번갈아 가면서 어디로 갈지 정하면서 아무데나 다녀올까?
아니야. 야, 그러면 <laughs> 힘들어.
여기선 그러면 안 된다.
힘들어, 힘들어.
에너지를 아껴야 한다.
아껴야 돼, 그래. 최대한 딱 최소의 동선으로 볼 것만 보고 딱 빠져야 돼.
에너지를 아껴라.
제가 왜 힘이 넘치냐면은 가도 돼, 그냥. 먼저 가, 괜찮아.
구경해봐. 괜찮아. 여기 그늘이네.
괜찮아.
벽화네.
아, 벽화가 있네, 여기도.
예쁘네, 이 골목. 여보, 나 팔찌.
뭐?
팔찌.
팔찌를 왜 사는데?
나 팔찌 찾고 다녔잖아.
나는 살 거 없으니까 엄마한테 기념품으로 하나쯤은 사줄 수도 있지.
헉!
윤우 용돈으로?
윤우가 사준다고? 와, 윤우가 사줄 수도 있다고?
응.
너무 좋은데, 엄마?
How much this?
1 ringgit.
1 ringgit.
야.
괜찮다, 가격.
일단 제일 원하는 걸 하나 고르시오.
아빠도 하나 찾아볼게.
뭐야? <laughs> 아빠는 왜 사는데?
<laughs>
아빠는 사준다고는 안 했다. 이거 할래?
오케이.
와, 윤우 덕분에 엄마 팔찌 사네. 고마워요. 교체. 본문사 사리한 거 교체.
고무사 괜찮은데 왜 그러냐? 같이 껴라.
아빠 껴라. 아니, 남자 껴도 되는 거.
그래, 남자 껴야 된다 이거. 그 운동하는 사람한테 이런 게 좀 어울리거든. 그 느낌 하나?
아, 맞아. 안다.
야, 여기가 진짜
여보, 저기 지도 있어.
관광지였네.
우리 여기를 안 왔네.
그때는 딴 데 가고 맞지?
오늘 잘 나왔다. 여기가 진짜 메인 로드네.
메인이었어, 맞아. 여기 이렇게 10링깃이네 그냥.
아, 포켓몬 카드야?
아, 둘러보고 올까? 어차피 다시 돌아와야 돼. 둘러보고 오자.
어? 나 저런데 못 참아.
왜 못 참, 왜 참아 또.
못 참았다.
이 안이 시원하다 대신에. 이 안이 시원하다. 안이 구경하고 온다. 시원하다.
이거 갖고 싶어.
별로다. 그것만 딱 괜찮네.
헉, 예쁜 거 많다, 여보. 페낭은 음식이지. 이게 더 예쁘나?
빠져들었다. 우리도 빠져들면 안 된다.
가보자. 좀 둘러보고 다시 와서 사자.
우리 며칠 전에 jetty 갔다가 요 바로 앞에까지 왔었어.
응.
조금만 더 왔었으면 여기였어.
그리고 저 앞에 우리 갔던 카페야? <laughs>
이게 페낭의 상징이네 이거.
아, 맞아. 저거 엄청 많이 봤어.
자전거 벽화.
여기. 더워? 아빠 뭐 하고 있노?
봐봐.
뭐래?
45래 한 시간에. 근데 아까 딴 아이씨는 갈려고 하니까 30으로 해준다 하더라.
아, 아, 아. 그냥 간단하게 한 10분에서 20분 사이 타고 싸게 하지.
차라리 이게 더 나을 것 같다 나는.
아, 오토바이 그래. 빌리면 돼.
감성이잖아 느낌이.
그래.
맞지?
저건 더 비싸겠지?
비싸겠지? 야, 이게 더 낫다 차라리. 한 시간에 20래. 근데 한 시간까지 필요 없는데 우리는 30분만 하면 되나?
어, 30분에 깎아달라 해라.
Can I rent only 30 minutes? 오케이? 10 ringgit? 10 ringgit이라는데?
<laughs>
<laughs> 겁낼 게 없다.
불안.
Break, sir.
Yes, break.
This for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is three man, okay. This one?
Three man 오케이.
쓰리면 오케이. 여기 투도 되겠다, 그냥.
<laughs> Three man.
Yeah.
괜찮아, 그냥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난 안 탈게.
No problem, no problem.
윤우 뒤에 타, 뒤에 타.
This you,
오, wow.
yeah.
여보, 운전 좀 하고 타자, 우리.
아, 그럴까?
연습. 그래.
유야, 연습하고 타자, 연습하고.
아빠 연습하고 타자.
<laughs> Oh, yes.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Okay, thank you.
Thank you.
This one, yeah.
Yeah. Try, try, try. <laughs> Easy.
Easy, very easy.
Thank you so much.
Yeah.
Terima kasih. 괜찮아? 윤우 아빠 옛날에 배달할 때 좀 타봤대?
배달?
어, 아빠 배달할 때 좀 타봤지?
아, <laughs> 그 감사동에 배달할 때?
어. 어, 발 저리 올리는 거야? 연습해, 연습. 사람 없는 데서.
어찌 좀 불안한데.
<laughs> 불안해. 잘 갔다 와요. 안녕.
아빠 오토바이 운전만 해봤음. 걱정 마. 아, 시원하다. 자, 오늘 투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투어는 전기 오토바이로 진행됩니다. 운전자가 초보기 때문에 꼭 잡고 있었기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jetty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일방통행이네요. 일방통행이 너무 많아. 우리 여기로 가자. 일방통행 절로 가면 너무 큰 길이다. Jetty 쪽으로 못 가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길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거기는 물으면 다 알려줍니다. 여기는 어딜까요? 이거 어디고 진짜? 뭔가 도시로 가고 있는데 우리 지금?
저 탑.
이거 엄청 멀리 왔네 우리 지금. 유턴해야겠다.
저 탑에서 다이빙하는 것도 있던데.
다이빙?
응.
다이빙 아니야. <laughs> 다이빙이 아니고 위에 밑에 다 비치는 걷는 거 있어.
저 탑에
스카이워크.
그것도 있던데. 짚라인인가 뛰어내리는 건가.
짚라인? 뛰어내리는 거 없을 건데.
핀치하는 거 있던데.
아 진짜? 내가 몰랐구나.
뛰어내리는 건가 짚라인인가.
야, 그거를 <laughs> 뛰어내린다고? 무섭네.
근데 네, 그거보다 스카이 워크가 난이도 더 높던데.
어 그래?
네. 이상해.
진짜 이상하네.
레벨 제일 낮은 게 두리안 냄새였.
<laughs>
레벨 3짜리야, 걔가.
아, 왜 레벨 다 있어? 웃기네.
아웃브레이크가 레벨 5.
Excuse me, how to go Penang Art Street?
Straight go, go. This is the first, second, and third.
Yes. Third. 아, Terima kasih.
Yeah, this is the first.
이렇게 길을 물으면 됩니다. 길을 모르면 길을 물으면 됩니다. 아주 쉽죠? 야, 이거 어디야, 이게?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이걸 뭐 뭔데? 여기도 나름 벽화거리다, 야. 잠깐만 물어보자. Where is Penang Art Street?
Yeah. See?
Terima kasih. 살아있네. 가자, 다 왔다. 여기 가서 꺾으면 된대. 꺾으라는데 여기서 꺾는 건가? 여기는 아니고 그 다음인갑다. 꺾을 데가 없는데? 여기서 꺾으란 거야? 여기 온천대. 다 왔다. 아, 다 왔다 드디어. 일로도 가면 된다. 아, 드디어 다 왔다. 힘들다, 윤혜야. 길 찾기. 아, 어렵다, 어려워, 진짜.
5만개.
일방통행이 많으니까 돌아올 수가 없어. <laughs> 내비도 없고.
나 너무 걱정했네.
그러니까 나도 엄청 걱정했어. 못 올까봐.
힘들었어? 이 가게가 그래도 제일 시원하지. 더울 땐 이 가게에 오면 된다. 포장했네? 윤우는 이거 골랐다.
그러니까 지금 둘 다 결제가 됐다는 말씀이시죠? 아, 아니 분명히 에러가 떠가지고 저는 안 된 줄 알고 새로 했거든요.
진짜 미안해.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못 알아들어가지고.
Boleh refund kan nanti? Dia boleh refund kan nanti?
어? 아, 한국말 어떻게 배우셨어요?
나 so proud.
네?
백수 새우처럼.
아, <laughs> 그러니까 한국말 잘 알아들으시고 말한 걸 아직 좀 부족하시나 보네요.
알았어.
잘 알아듣네요, 그러니까. 네, 제 영어보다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직원들이 다 모이셔서. Thank you. <laughs> 오케이.
잠깐만. 아, error for
아, 에러. <laughs> Eat here, yes.
eat here, right? Yeah, 앉아요.
아, 좀 먹고 있을게요, 그죠? <laughs> 아, 뭐 좀 잘 안 되나 보네요, 지금.
잠깐만요. 아, 진짜 미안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저는 그래도 뭐 주문을 여러 번 들어갔는데 그래도 알려주셔서 다행이죠, 저는.
안녕하세요.
미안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래도 다행인 게 그냥 오더 두 번 됐다고 막 두 번 다 준비할 수 있잖아, 똑같은 거를. 근데 이분들이 그래도 친절해가지고 딱 와서 물어봐 주잖아, 맞지?
물어봐줬어. 맞아.
고맙게도 잘못하면 두 번 먹을 뻔했어요, 똑같은 거를. 점장님이 한국말 하신다고 데리고 오셨잖아. 근데 부끄러워하신 거야, 처음에 막 한국말 안 하시고. 그래가지고 아, 고맙습니다.
어머나!
<laughs>
어머나!
서비스로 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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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비스로 더 줬다.
네.
그러니까 너무 친절해.
너무 좋아. 이 뭐야. 한국말 잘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러니까 너무 친절하다. 그러니까 나 지금 거의 10분을 지금 앞에 서 있었는데도 한 개도 안 기분 안 나빠.
아, 기분 안 나빠?
그럴 수 있잖아. 기분 나쁠 수 있잖아. 막 이 문제 생겨가지고 막 그렇게 막 서 있고 밥 못 먹고 막.
그래.
근데 친절하시니까 오히려 기분 좋지.
드디어 까만 햄버거 먹는 거야?
K버거, K버거. 맵다.
매워?
K버거네.
K가 매우면 K야?
한국 맵다 이런 건가 봐.
Thank you.
Thank you.
뭐 들고 왔어?
좀 더 비싸 여기.
결국 찾았어.
Honey jackfruit. 여기가 좀 더 비싸 근데. 다 못 먹긴 하겠지만 가져가지 뭐.
와우. 결국
이게 honey jackfruit이거든. 같은 건지 다른 건지 한번 먹어봐야 된다.
그거 사러 나가서 오늘 결국 이 지경이 됐네.
이 지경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안 나갔으면은 몰랐을 피낭의 모습을 봤지.
재밌었어.
그리고 오늘 윤우가 그렇게 열심히 다녔던 이유는 나가기 전에 나랑 협상을 했어. 갔다 와서 2시간의 자유시간을 보장하겠다라고 협상했기 때문에 열심히 다닌 거거든. 그래서 터치하지 마요, 2시간 동안. 약간 진짜 꿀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네.
다르다 냄새.
사각사각할 것 같아.
질감도 달라. 얘는 깔끔하게 정기의 맛이다.
깔끔하게.
두리안 느낌이 아니야 얘는. 내가 먹었던 건 두리안 느낌이었거든.
응.
두리안 플러스 망고의 느낌이었는데 얘는 두리안 느낌이 없어. 아각해. 이게 무슨 맛이야? 한 맛인데? 잠깐 하나 더 먹어볼게. 알 것 같은 맛인데.
<laughs> 몰라.
아, 이 무슨 맛이냐?
전에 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이건 안 물리는 맛이고, 그 전에 거는 좀 물리는 맛이긴 한데 한두 개 먹었을 때는 그게 극상이야 진짜. <laughs> 진짜 완전 와 막 확 그냥 환호가 나오다가 두세 개 먹기 시작하면 약간 물리는 느낌. 왜냐면은 기름진 느낌이니까. 근데 얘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좀 약간 깔끔해가지고 얘는 여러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대신에 맛은 걔가 더 낫지. 오렌지 맛도 좀 나고 망고 맛도 좀 있고. 그러니까 찢어지는 이게 소화 잘 안 되는 그 느낌이거든.
응.
이게 많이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돼. 내가 이 씨야 이거는 질기잖아 애들이.
씨야 그거 안에 그만큼은? 와우. 질기다.
그러니까 이게 소화가 힘들지 아무래도.
그래도 맛있긴 맛있다?
이거는 추천하고 싶다. 잭프루트를 제대로 느끼고 싶으면 이렇게 단단한 거 말고 물렁물렁한 그 느낌의 질감인 거를 먹어야 된다.
아,
그거 진짜 완전 달콤하거든. 진짜 끝장나거든 단맛이. 얘는 단맛이 그리 안 강해. 허니 잭프루트인데 이름은. <laughs> 그건 진짜 극상이었어. 와 진짜 그 맛은 잊을 수 없지. 옛날에 새콤달콤에 오렌지만 먹는 느낌. 딱 그 느낌이다.
어머.
됐어?
<laughs>
뭐야?
딱 비계가 중요 부분을 다 가려주고 있다.
조용히 해.
짜잔.
조용히 해.
오늘 저녁은 라면 3종입니다.
이건 2.3이나 2.5 했나?
3종.
2.3인가 그래도 했고, 얘는 한 5 정도 했고, 얘는 6이었고.
<laughs> 얘는 손 씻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화이트 크리미.
포크.
커리미는 숟가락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면까지 이렇게 쌓여있네. 지난번엔 비운이었고 이번에는 커리 미로 가자.
엄마 것도 오픈식 한번 해볼까?
기다려.
하얀색 가루.
매운 거는 자기의 취향대로
나중에 넣을 거야.
그건 나중에 넣는다.
됐어.
엄마 거.
뜯어보겠습니다.
이거 많이 들었다 여기도 뭐가.
설명서 읽어야 되나?
다 때려 넣으면 되지 뭐.
설명서.
아니요, 여기 설명서 있어.
다 때려 넣어야 돼.
오, 부어야 된다, 여보. 큰일 날 뻔했다.
아 그래?
다 때려 넣었다. 큰일 날 뻔했다.
<laughs>
1번만 넣고, 여보.
1번이 뭔데? Seasoning special garnish.
네.
이거 오일류 간장
가니쉬 넣으라는 것 같아.
가니쉬. 왜 많이 넣어 물이? 뒷사람 그러면 이게 덜 뜨거울 건데. 군대에서 이 법칙이 있어. 컵라면 2개까지는 괜찮아. 3개부터 하면 망한다.
그러면 고참부터 하는 거야?
아예 기다렸다 나중에 먹은 거지.
얘는 애기 커. 건더기가 떨어지고.
라면 파티에서 내게 양이 제일 작아. 왜 하필이면?
아빠 어제 분명히 큰 거 사라 했는데 너가 그거 골랐다. 알고 있지. 근데 그거는 식탁에서 그거 했잖아 마지막에.
미고랭.
나도 맛은 좀 보자.
완탄미네 그래. 미국이 아니고.
나도 한번 먹어보자.
미구랑이 아니라 완탕. 먹어봐.
완탄미야, 완탄미.
맛있지, 근데.
괜찮네. 이거는 바꿔달라 했어.
안 돼. 맛있어?
100점.
내가 좋아하는 사골 국물. 여보, 이거 소스 넣기 전에 국물 한번 맛봐도 돼?
그래?
신약품, 외계인 신약.
사골 국물 맛이 약하다.
그래.
맛있기는 맛있다. 이 독특한 이 맛이 맛있는 것 같아, 나는. 진짜 독특하잖아.
아, 난 이거는 맹걸로 못 먹는다.
<laughs>
지난번에 다 넣었잖아 이거. 다 넣은 게 아니고 다 넣고 누가 이게 위치를 바꿔놔가지고 한 개 이상 넣었어 그때. 진짜 지옥이었어 그때 먹으면서.
근데 그래서 엄청 맛있기도 했잖아.
그래, 맛있긴 맛있었지. 중독되는 맛.
그래, 중독되는 맛.
면이 더 맛있는데 면이 살짝 더 익어야 돼. 나 이거 좀 덜 뜨거운 물을 써가지고 살짝 아쉽네.
맞아.
근데 확실히 이 화이트 커리미는 그 가게 가서 먹은 게 더 맛있다.
맞아.
근데 확실히 그건 엄청 많이 넣어가지고 더 강렬하게 맛있었지.
강렬한 맛이었지. 입에 불이 났지.
더 넣어야겠다는데.
너 왜 자꾸 <laughs> 강한 걸 자꾸 찾는데.
내 스타일은 강해야 된다. 뭔가 아쉽다 이게 덜 넣으니까.
장난하나?
국물하고 같이 먹는 게 포인트야? 숟가락 줄게.
페낭에 온다. 호케인미, 화이트 커리미, 물렁한 잭프루트 세 가지는 꼭 먹어봐야 된다 생각합니다.
<laughs> 잭프루트 통감 못합니다.